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과가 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맛있고 영양가가 높아 우리 눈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사과의 주요 영양소. 사과는 비타민 C, 비타민 A, 비타민 E 같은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항산화제들은 눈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해주며 노화와 관련된 눈 질환을 예방합니다. 비타민 C. 비타민 C는 눈의 혈관을 보호하고 백내장 형성 위험을 줄입니다. 또한 콜라겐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눈의 구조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 눈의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비타민 A. 비타민 A는 시력을 유지하고 야간 시력을 개선합니다. 사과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포함되어 있어 눈 건강에 좋습니다. 비타민 E. 비타민 E는 눈의 세포막을 보호하고 시력 손실을 예방합니다. 또한 눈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눈의 피로를 줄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사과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포함되어 있어 망막을 보호하고 특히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황반변성을 예방합니다. 섬유질의 역할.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안정된 혈당 수치는 당뇨병과 관련된 시력 손실을 예방합니다. 플라보노이드의 혜택. 사과에는 퀘르세틴, 캠페롤, 미리세틴 등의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눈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다양한 눈 질환의 예방에 기여합니다. 사과를 먹는 다양한 방법. 사과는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마시고 샐러드나 디저트에 첨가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결론. 사과는 눈 건강에 매우 유익한 과일입니다. 정기적으로 사과를 섭취하면 눈의 기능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하며 다양한 눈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사과를 선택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건강을 위해 매일 사과 한 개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